2026년 1월 4일 위험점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이슈는 동일하고요. 신용위험, 제2금융권 위험, 리세션, 그다음 한계기업 이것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이게 한 번에 같이 터지기 때문에 이제 거의 이제 종착지에 다다랐고요. 금리 인하가 오면서 이제 정상금리가 되고, 그 다음에 정상금리 이후로 떨어지는 이유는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을 텐데, 문제는 우리나라는 문제가 발생해서 2.5에 와 있는데 미국은 아직 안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리 인하 미국, 그 다음에 금리 인상 일본, 이거가 한두 차례는 더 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미국이 두 번 정도 금리 인하하면 일본도 두 번 정도 금리 인상을 해야 되는 구간으로 서서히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럼프는 가자 휴전을 금방 보고 있는데 미국 기업 파산, 이제 관세 정책 약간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AI 때문에 조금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고 미국 우선주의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베네수엘라는 국가 비상상태 선포가 되어 있고 공습 명령을 했고, 그런데 생각보다 파장이 크진 않아요. 전쟁으로 가진 않고 마두로만 빼내는 그런 왕 제거 게임을 한 것 같아요. 그게 성공을 한 건지 아닌지가 다음 주에 이제 확인이 되어야만 전체적인 요동이 조금 무마될 것 같고요. 그다음 원달러환율 이렇게 내려간 건 긍정적인데, 이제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 요거랑 똑같은 패턴 한번 만들고 그다음에 다시 또 올라가는 패턴이 나올 수 있어요. 그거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미국이 기업체 팬데믹급으로 찍어냈고 AI가 키운 부채 파도인데 얘네들이 20%의 이익이 나는 회사들이다 보니까 부채가 성공을 한 거고, 그러지 않을 경우는 힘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플레 억제를 해야 되고 신용평가 25년 만에 손질. 근데 일단은 확장 재정을 했기 때문에 인플레는 약간 막을 수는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프로젝트 파이낸스 대출, 부실 대출 있는 거 있고, 그 다음에 빚 일자리, 금융구조개혁 같이 연결돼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건설 침체와 고환율 해서 빙하기에서 가구업계 그대로 있고, 이제 싼 저가 가구가 나오니까 힘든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대졸 취업률도 떨어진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샴의 법칙이라고 해서 여기 해놨어요. 지금 요 구간으로 가고 있어요. 요 구간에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칠 수 있는 구간으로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등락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조심스럽게 보자는 거고요. 이게 이제 미국 경제의 경기 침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월평균 소득은 이 정도니까 다시 부정적으로 보시면 되고요. 금리는 이제 비슷한 머리가 됐어요. 4는 사라지고 5, 3과 2 사이로 이제 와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돼요. 러시아랑 브라질은 이제 독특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연준에서 금리나 전면 재조정 있고, 네, 미국 의견은 진짜 안 할 법도 했다는 거죠. 그러면 급락이 나갔겠죠. 그거랑 연결되고, 일본 금리 인상은 물가 불안하고 부동산 연기가 있고 물가가 계속 올라갈 수 있다. 그게 이제 시그널. 왜냐하면 그간에 이제 돈 푼 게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물가가 올라가서 금리를 땡겨야 되는, 그러면서 침체가 오는 그런 악순환에 약간 빠져 있는 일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위험 점검이고요. 전반적으로 마두로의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다음 주가 연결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